인간의 적정 체온 36.5도. 이 체온을 유지해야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은 누구나 아는 사실. 하지만 갈수록 우리의 체온이 낮아지고 있다. 갈수록 낮아지는 체온은 우리 건강을 위협하고 있는데, 최근 급증하고 있는 아토피 피부염은 물론 암 환자의 대부분도 저체온증이라고 보아도 무방할 정도이다.
우리 몸의 그 면역력을 1도가 체온이 1도 떨어지면서 면역력이 한 30% 정도 감소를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1도가 올라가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력은 5배가 증가를 하게 돼요. 그래서 암이라든지 그런 면역에 관계되는 그런 질환들이 많이 치유가 되고 호전되는 그런 상태를 보일 수 있습니다.
더 큰 문제는 계속해서 낮아지는 체온은 우리의 정신건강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다. 미국의 한 연구 결과 자살한 사람의 체온이 평균 체온보다 낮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. 또한 핀란드 알토 대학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총 14개 감정과 체온을 담은 사람이 일정한 감정을 느낄 때 체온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찰했다. 그 결과 인체의 거의 모든 부분이 따뜻해지는 감정은 행복이었다. 우울한 상태일 땐 반대로 신체 대부분의 온도가 내려가는 것을 알 수 있다. 체온과 감정은 그만큼 밀접한 연관이 있다는 것이다. 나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비결은 바로 내 몸과 마음의 온도를 1도 높이는 것. 과연 그 올바른 방법은 무엇일까?